최근에 금융당국이 은행 과점체제 깨기에 착수했다고 합니다. 특화은행 도입 등 은행산업 내 경쟁 환경을 조성하는 방안들을 매주 검토하고 있는데요. 이에 따라 금융권에서는 올 하반기부터 크고 작은 지각 변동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현재 어떤 방안들이 제기되고 있고 또 어떤 방향성을 가지게 될지 금융부의 김미현 기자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예, 정부의 은행 과점 문제 지적은 예전부터 계속 나왔던 것 같은데 본격적으로 이렇게 나서는 이유는 뭡니까?
네, 배경에 앞서 먼저 국내 은행 현황부터 간략히 설명드리면요. 1997년 외환위기 이후 대형은행을 키워서 시스템 리스크를 줄이겠다는 정부 정책에 따라 17개 은행이 폐쇄 내지 인수합병됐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5대 은행 중심 체제가 형성됐는데요. 20여 년간 은행 대형화 정책 결과 시중 자금의 약 70%가 이 5대 은행에 쏠리면서 그동안 여러 번 과점 문제가 제기돼 왔습니다. 최근의 발단은 지난해 이 5대 은행이 거둔 높은 이자 수익이었습니다. 비이자 이익은 줄었는데 가파른 금리 인상으로 이자 이익만 전년보다 22% 오른 40조 원을 거두면서 최대 실적을 낸 건데요. 은행들이 이 최대 실적을 바탕으로 임직원들에게 고액의 성과급을 지급한 것이 논란이 되면서 당국의 현재 과점 체제 깨기에 불이 붙었습니다. 사실 그동안 은행 과점 문제가 나온 건 수익 구조 때문인데요. 지난해 1분기 기준 국내 은행의 전체 이익에서 이자 이익이 차지하는 비중은 90%에 달합니다. JP모건 등 글로벌 100대 금융회사와 비교하면 2배를 웃도는 수준으로 수익 구조가 이자 수익에만 치우쳐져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현재 은행업 특성상 일정 수준의 진입이 제한되는 구조에서 은행들이 경쟁과 차별화된 서비스, 또 새로운 금융기법의 개발 없이 국내 시장에서 편하게 이자 노래한다는 지적이 나오는 배경이 됐습니다. 때문에 정부는 이번에 은행권 내 경쟁뿐만 아니라 은행권과 비은행권의 경쟁 등 금융권 전반에서의 경쟁을 촉진해 예금, 대출, 금리 등 가격 경쟁과 혁신 서비스 활성화를 이끌겠다는 방침입니다. 금융당국은 과점 체제를 해소할 은행권 제도 개선 TF를 지난달 22일에 출범했고 오는 6월 말 확정 방안을 발표할 예정입니다. 오늘 2차로 회의도 열렸었는데요. 이 자리에선 증권회사, 보험회사, 카드사에 대한 법인 지급 결제 허용 등이 논의됐었습니다. 이와 별도로 정부는 은행에 대한 압박 수위도 높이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이달 시중은행에 대한 검사를 시작하는데 성과급과 내부 통제 예대금리 등을 집중적으로 보겠다고 밝힌 상태입니다. 또 이보다 앞서 공정거래위원회는 시중은행을 대상으로 수수료와 대출금리에 부당행위가 있었는지 현장 조사에 착수했습니다.
이게 과점에서 경쟁으로 체제를 바꾸는 게 쉽지 않거든요. 금융당국이 생각하고 있는 촉진 방안이 있을 텐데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네, 우선 단기적으로는 챌린저 은행 도입이 유력하게 검토되고 있습니다.
예.
챌린저 은행은 디지털 기술을 활용해서 기업 영역 등 특정 영역에 특화된 서비스를 제공하는 소형은행을 말하는데요. 해외에는 이미 이런 소형 전문은행 사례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재 미국에선 서비스나 환경 등 다양한 혁신 모델을 개발한 소규모 신설은행, 즉 de novo bank가 지속해서 출현하고 있는데요. 현재 자산 10억 달러 미만인 소형은행의 비중이 전체 은행 시장의 79%, 100억 달러 미만 소형은행은 97%에 달할 정도로 비주류로 등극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점을 고려해 앞으로 우리나라에서도 이런 다양한 혁신 모델을 개발한다면 예를 들어 벤처 투자 기업만을 대상으로 종합금융 서비스를 제공하는 실리콘밸리 은행, 고령층 자산 관리에 특화된 신탁 전문은행, 외국환 전문은행 등 다양한 전문은행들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또 중장기적 방안으로는 스몰 라이센스 도입이 거론되고 있는데요. 스몰 라이센스란 인허가 단위를 쪼개서 소규모 업체들이 핵심 업무만 인가받고도 사업을 할 수 있도록 한 개념입니다. 예를 들어 지급 결제 업무를 하고 싶은 업체가 있는데 현재로서는 최저 자본금 1,000억 원 이상 등의 요건을 갖춰 은행업 인가를 받아야만 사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 제도가 도입되면 진입 장벽이 낮춰지는 건데요. 또 스몰 라이센스 도입을 통해 10여 년간 시중은행의 영역이었던 지급 결제와 대출, 외환 분야 업무에 기존 보험사와 증권사 등 이금융권이 진출하거나 핀테크 스타트업들의 금융권 진출이 더 확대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다양한 업체들이 신규 시장에 이렇게 진입을 하면 뭐 소비자들의 선택권은 넓어질 것 같은데 그 반면에 또 우려되는 점도 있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선 가장 많이 지적되는 부분이 실효성 부분입니다.
예.
이 작은 은행들의 신규 시장 진입을 촉진한다고 해서 과연 현재 이 굳건한 판을 흔들 정도의 큰 실효성이 있겠냐는 지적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례로 7년 전 금융권의 혁신을 일으킬 매기로 투입된 인터넷 전문 은행들도 처음 기대와 달리 현재 아직 점유율이 한 자릿수대에 머물 정도로 미미한 상황입니다. 또 외환 등 일부 전문 분야들은 이미 긴 시간 동안 은행권이 노하우를 쌓으면서 충성 고객을 만들어 온 만큼 이금융권이 과연 판을 흔들 수 있을까에 대한 회의적인 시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은행 산업 내 경쟁 심화가 결국 전반적인 금융권 부실로 이어질 거란 우려도 나오는데요. 은행들이 수익 보전을 위해 저신용 차주 대출을 급격하게 늘리거나 할 경우입니다. 2016년 한국은행이 발표한 보고서를 보면 5년간 국내 일반은행 13곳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 이들의 경쟁도가 높아질수록 부도 확률과 부실 채권이 올라가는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런 경우들을 종합해 전문가들은 시장의 경쟁도가 낮다고 판단되니 신규 진입을 허용해야 한다는 단순한 논리에서 당국이 벗어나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은행업 내에서 요구되는 혁신 서비스에 대한 규제 완화를 통해서 안정화된 경쟁 유인책을 찾도록 해야 된다는 거고요. 또 같은 은행업 안에서도 거대 시중은행보다 상대적으로 열세한 지방은행 발전 지원 등을 통해서 효율적인 시장 경쟁 구도를 마련하는 것도 방안 중 하나로 제시되고 있습니다.
예, 은행 과점체제 개선과 관련된 내용들 금융부의 김미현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